바람이 차갑게 뼈를 파고드는 한밤중 QI의 특수작전본부에서는 불이 꺼지지 않았다. 하준 요원은 묵직한 책임감에 짓눌려 대형 모니터 앞에 앉아 있었다. 그의 두 눈은 집중의 무게로 좁혀져 있으며 턱을 끌 손에는 피로가 묻어나는 듯했다. 모니터에는 이강이 마지막으로 포착된 공동묘지의 CCTV 영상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었다. 흐릿한 화면 속에서는 음산한 공동묘지가 바람에 흔들리는 가로등 불빛 아래 신비롭게 드러났다. 실내는 저녁 늦게까지 꺼지지 않는 전등 아래 차갑고 정적이 감돌았다. 벽시계의 초침 소리만이 적막을 가르며 하준의 긴장감을 한층 더 고조시켰다. 그는 순간적으로 눈을 깜빡이며 고개를 들었고 자신의 반사된 모습을 모니터 화면에 보았다. 이곳의 공기는 무거웠고 하준의 얼굴에는 결심과 긴장이 교차하는 표정이 역력했다. 하준 씨, 어떤가요? 진전이 있습니까? 조용한 목소리가 그의 고민에 파문을 일으켰다. 곁에 선 팀장의 눈빛은 역시 염려가 가득 차 있었다. 하준은 잠시 고개를 숙이며 답했다. 아직 명확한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강이 이 지역을 떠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마지막 동선이 여기, 이 공동묘지에서 끊겼으니까요. 화면 속 이강의 마지막 모습은 사라지는 그림자처럼 미묘하고 애매모호했다. 하준은 다시 한번 심호흡을 하며 자료를 뒤적였다. 그의 손길은 결연했으며 그의 눈빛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듯했다. 그는 이강의 행적을 쫓는 것이 단순한 임무를 넘어선 어떤 집념의 형태가 되어버렸음을 느꼈다. 공동묘지에서의 마지막 장면은 그저 시작에 불과했다. 진실은 언제나 어둠 속에 숨어있기 마련이었다. 하준은 팀원들을 모아 브리핑룸으로 이끌었다. 방 안은 긴장으로 가득 찼고 창밖으로 드리운 무거운 구름이 내리쬐는 햇빛을 가렸다. 조명 아래 서 있는 하준의 실루엣이 날카롭게 그려졌다. 그는 마른 입술을 축이며 말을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결연함과 동시에 고뇌가 서려 있었다. 이강이라는 인물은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광경을 연출해냈습니다. 그의 능력은 이 세계의 오류와도 같습니다. 하준은 말하며 잠시 눈을 감았다가 떴다. 그의 눈동자는 팀원들의 얼굴을 차례로 응시하며 각각의 반응을 살폈다. 그가 소환해 고문하고 다시 죽인 이들은 모두 이미 사망한 범죄자들입니다. 고문 후의 부검 결과는 그들이 한 번 더 죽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법의 테두리를 벗어난 전례 없는 일입니다. 회의실 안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하준의 말이 방 안에 메아리치며 팀원들 각자의 고민으로 퍼져나갔다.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합니까? 이강은 정의를 집행한다고 주장하지만 그 방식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그는 질문을 던지며 손을 떨며 브리핑 자료를 가리켰다.
하준의 표정은 깊은 고뇌와 결단력이 교차하는 양상을 띠었고 불안정한 빛이 그의 눈빛 사이를 오갔다. 그는 방안을 조용히 훑어보며 숨을 골랐다. 이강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우리 자신의 한계는 어디인지를 고민해야만 합니다. 그의 말에 방안은 침묵으로 가득 찼고 각자의 생각에 잠겼다. 하준은 그들 앞에서 서 있으면서도 내면의 싸움을 벌이고 있었다. 그는 법과 정의 사이에서 흔들리는 자신을 발견하고 어떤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었다. 차가운 밤의 공기가 외딴 공동묘지를 감돌았다. 하늘은 구름 한 점 없이 맑고 수많은 별들이 은은하게 빛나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조성했다. 이강은 조용히 묘비들 사이를 거닐었다. 그의 신발 소리조차 이곳의 침묵을 깨뜨릴 듯 조심스러웠다. 그의 눈빛은 깊고 심오하게 어둠 속을 헤매는 듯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존재의 무게를 지닌 듯했다. 그의 손에는 낡고 닳은 책이 들려 있었다. 책의 표지는 오랜 세월의 흔적으로 인해 거의 인식할 수 없을 정도로 마모되었으나 이강은 그것을 소중히 다루었다. 그가 부드럽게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고대의 주문이 속삭이듯 그의 입에서 흘러나왔다. 내가 살아생전 저지른 죄는 너무나도 많아 한 번의 죽음으로는 부족해. 이제 너도 그 고통을 느껴봐야 해. 별빛은 그의 행동을 비추며 어둠 속에서도 그의 모습을 뚜렷하게 드러냈다. 이강의 얼굴은 의식의 깊이를 반영하듯이 차분하고 진지했다. 그는 잠시 멈추어 서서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들이켰다. 그의 미간에는 집중의 주름이 잡혔고 어두운 밤하늘 아래에서 그의 얼굴은 더욱 또렷하고 강렬하게 보였다. 주문이 완성됨에 따라 무덤에서는 옅은 안개 같은 형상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 이강은 그 형상을 향해 조용히 손을 뻗었다. 공기는 전기가 통하는 듯한 긴장감으로 차올랐고 형상은 점점 더 명확한 인간의 형태를 취하기 시작했다. 눈앞에 서서히 형성되는 영혼은 고통과 두려움의 감정을 담고 있었지만 이강의 표정은 변함이 없었다. 그는 이들이 자신의 죄를 직면하고 그 죄로 인한 고통을 느낄 자격이 있다고 믿었다. 이강의 목소리는 무덤의 적막을 가르며 공명했다. 이제 네가 어떤 삶을 살았는지, 네가 어떤 죽음을 맞이했는지 모두 기억할 시간이다. 그의 말은 무거운 진실을 담고 있었고 그의 주문은 그 진실을 공기 중에 새겼다. 밤의 어둠이 짙게 깔린 가운데 큐에드 특수작전본부의 활동은 더욱 급박하게 돌아갔다. 하준은 작전실 중앙에서 무전기를 들고 지휘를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하고 긴급했다. 대상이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모든 팀, 준비하세요. 우리는 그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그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야간 작전을 위한 헬리콥터가 기지에서 먼지를 일으키며 차갑게 날아올랐다. 그 소리는 밤 공기를 가르며 주변을 진동시켰고 QL의 여러 대의 차량이 엔진을 시동 걸며 이강의 예상 경로로 서둘러 출발했다. 차량의 전조등이 어둠 속을 밝혀주며 먼 길을 비췄다. 하준의 얼굴은 작전의 중대함을 반영하듯 긴장감으로 뒤덮여 있었다. 그의 눈은 모니터에서 잠시도 떠나지 않았고 손가락은 지도 위에서 이강의 가능한 동선을 가리키며 빠르게 움직였다. 그의 이마에 맺힌 땀방울이 불빛에 반짝였다. 작전실 안에는 전문가들이 모여 각자의 임무에 집중하고 있었다. 커뮤니케이션 담당자는 무전기를 통해 각 팀과 지속적으로 연락을 취하며 위치 업데이트를 받았다. 분석가들은 모니터를 통해 이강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각 단서를 빠짐없이 점검하고 있었다. 팀 A, 현재 위치를 업데이트하세요. 하준이 무전기를 통해 지시했다. 그의 목소리는 긴박하면서도 침착했다. 야간 헬리콥터는 검은 하늘을 가로지르며 그 아래의 지형을 밝히는 강력한 탐조등으로 길을 인도했다. 하준은 잠시 헬리콥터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다음 수를 고민했다. 그의 마음은 체포작전의 성공을 향해 초점이 맞춰져 있었지만 이강에 대한 개인적인 감정도 얽혀 있어 복잡한 심경을 드러냈다. 하준은 한순간도 방심하지 않고 모니터에 반복되는 영상 속에서 이강의 모습을 추적했다. 작전은 단순한 체포를 넘어 정의를 위한 진실한 싸움이었다. 하준의 표정에서는 그 사명감이 역력하게 드러났다. 이 밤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지만 그는 자신과 팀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사실에 집중했다. 밤하늘 아래서 야간 헬리콥터의 로터가 윙윙거리며 QAD 여러 차량이 불길처럼 이강의 예상 경로를 따라 움직였다. 어둠 속에서도 각 팀은 이강의 동선을 끊임없이 추적했으며 하준의 긴장된 목소리가 무전기를 통해 분명하게 들렸다. 팀 A와 B, 북쪽 출구를 막으세요. 팀 C는 남쪽에서 접근하세요. 우리는 그를 현장에서 붙잡을 겁니다. 하준과 그의 팀은 이강이 묘지에 도착하기 직전에 은밀히 그곳에 도착했다. 그들은 숨을 죽이고 어둠에 몸을 숨기며 이강의 모든 움직임을 치밀하게 관찰했다. 하준의 손에 꼭 쥐어진 무전기와 그의 눈에 번뜩이는 초점은 긴박한 상황의 중대함을 반영했다. 지금, 바로 지금입니다. 체포하세요.
이강은 놀란 표정으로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그의 눈에는 두려움보다는 굳은 결의가 역력했다. 하준은 조용한 발걸음으로 그에게 다가갔고 차가운 밤 공기가 두 사람 사이를 맴돌았다. 이제 우리와 함께 가시죠. 하준이 무겁게 말하며 이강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의 목소리는 냉정하면서도 어딘가 존중이 묻어났다. 이강은 짧은 순간 동안 주변을 둘러보았고 그의 얼굴에는 이 모든 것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듯한 표정이 스쳐 지나갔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수갑이 채워지는 것을 묵묵히 받아들였다. 그의 모습은 패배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더 큰 목적을 위한 준비의 일부처럼 보였다. 요원들은 이강을 둘러싸고 체포 현장을 확보했다. 하준은 이강을 체포하는 동안에 조심스러운 긴장감을 이완하며 잠시 후 무전기를 통해 상황을 보고했다. 대상 확보 완료. 본부로 귀환합니다. 밤의 침묵 속으로 팀이 움직이기 시작하며 헬리콥터가 다시 날아올랐다. 이강의 체포와 함께 이어지는 사건들은 여전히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암시했으며 하준은 그 사실에 깊은 사색에 잠겼다. 그의 눈빛은 고요하지만 내면의 폭풍은 거세게 몰아치고 있었다. 하준은 이강을 QAD의 보안 강화된 신문실로 옮긴 후 그곳의 은은한 조명 아래에서 철저한 신문을 준비했다. 신문실의 분위기는 조용하면서도 긴장감이 감돌았고 은밀하게 흐르는 불빛이 이강의 얼굴에 그림자를 드리웠다. 하준은 이강을 마주보며 질문을 시작했다. 당신의 능력은 어디에서 비롯된 건가요? 왜 죽은 범죄자들만을 대상으로 합니까? 이강은 잠시 침묵을 지키며 그 질문의 무게를 곱씹었다. 그의 눈빛은 멀리 떨어진 곳을 응시하며 과거의 어떤 깊은 기억을 더듬는 듯했다. 천천히 그는 말을 이었다. 저의 능력은 어린 시절 겪은 한 사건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납치된 동생을 구하려 했지만 실패했죠. 동생은 끝내 살해됐고 범죄자들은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고통 없이 너무나 깔끔하게 죽었어요. 저는 죗값을 반드시 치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기 위해 그들의 무덤을 찾아 그들의 시체를 끄집어냈습니다. 그 경험이 저에게 이 능력을 남겼죠. 제가 선택한 대상들은 사회적으로 큰 해를 끼친 인물들입니다. 그들이 남긴 상처는 너무나 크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선택했습니다. 하준은 그의 대답에 깊이 생각에 잠겼다. 이강의 눈빛은 절박함을 내비치고 있었으며 그의 목소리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왜 그들을 고통스럽게 다시 죽이는 방식을 선택한 건가요? 이것이 진정한 정의라고 생각하십니까? 이강은 무거운 한숨을 쉬며 답했다. 정의란 때로 모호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들이 저지른 범죄의 무게를 직접 느끼게 하고자 했습니다. 제 방법이 잔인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들의 행위는 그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저지른 죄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었습니다.
하준은 이강의 말에 더욱 고민에 빠졌다. 그는 이강의 행동이 가져온 사회적 파장에 대해서도 물었다. 당신의 행동이 사회에 미친 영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신이 생각하는 정의가 사회에 던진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이강의 대답은 명확했다. 저는 제 행동이 사회에 경종을 울리길 바랐습니다. 사람들이 범죄에 대해 더 심각하게 생각하고 공정한 법 집행을 요구하게 되기를 원했습니다. 제 방식은 극단적일 수 있지만 때로는 강한 메시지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하준은 신문실의 불빛 아래에서 이강의 말을 심사숙고하며 그의 눈에 비친 고뇌와 결의를 읽었다. 신문실의 공기는 무겁고 시간이 마치 느리게 흘러가는 듯했다. 이강의 진술은 그의 정의에 대한 깊은 탐구와 사회적 책임감을 드러내며 하준에게 새로운 사유의 차원을 제공했다. 하준은 이강과의 깊은 대화를 통해 얻은 통찰력에 따라 이강을 조건부로 석방하기로 결정했다. 그는 이강을 면밀하게 감시하면서도 그의 활동을 비공식적으로 용인하는 길을 선택했다. 이강의 존재는 범죄자들 사이에서 공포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행동이 실제로 범죄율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관찰됐다. 이강의 활동은 더욱 은밀하게 계속되었다. 그의 이름, 재심자는 범죄자들 사이에서 속삭여지는 주문처럼 공포를 일으켰다. 사회의 어두운 구석구석에서 이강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며 그의 신화는 점점 더 신비로워졌다. 오래전 죽었거나 신분을 추적할 수 없는 사람들의 시신이 발견될 때마다 수배자와 미결 사건의 진범들은 공포에 휩싸였다. 하준은 창문 너머로 서서 그 변화를 조용히 관찰했다. 그의 표정은 복잡한 감정의 미묘한 혼합을 담고 있었다. 조용한 사무실에서 그는 이강의 석방이 가져올 장기적인 결과에 대해 깊은 사색에 잠겼다. 밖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창문을 통해 실내로 스며들며 하준의 생각은 이강이 자아낸 사회적 파장에 미치는 영향들을 재고하고 있었다. 이강이 계속되는 활동은 그의 신비로운 존재감과 함께 사회의 어두운 면을 밝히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다. 하준은 이강의 계속된 자유와 그가 초래할 수 있는 변화 사이에서 갈등하며 그의 결정이 옳은 것인지 자문하고 있었다. 이강의 석방과 활동은 법의 경계를 넘나드는 동시에 정의의 새로운 정의를 모색하는 계기가 되었다. 바람이 칼날처럼 날카롭게 숲속을 가르며 이강은 외딴 묘지로 조용히 발걸음을 옮겼다. 밤은 깊었고 은은한 달빛만이 그의 길을 비추어 주었다. 그의 목표는 반세기 전에 세상을 떠난 연쇄살인범 김태수였다. 김태수는 생전에 수많은 무고한 생명을 앗아갔으나 갑작스러운 질병으로 인한 평화로운 죽음은 그의 무거운 죄에 비해 터무니없이 가벼웠다. 이강은 그런 죽음이 너무도 부당하다고 생각했다.
이강이 고요한 묘지에 도착하자 그는 한적한 곳에서 주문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고대의 주문이 그의 입술을 떠나면서 묘비 사이로 싸늘한 안개가 피어올랐다. 그의 손동작은 절제되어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단호함으로 가득 차 있었다. 주문이 완성되자 김태수의 무덤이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흙더미가 조용히 흩어지고 시신이 무덤에서 천천히 일어나기 시작했다. 김태수의 눈은 혼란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불안하게 주변을 둘러보다 이강과 눈이 마주치자 그의 얼굴에 부정과 반항의 감정이 교차했다. 네가 누구든 날 괴롭힐 권리는 없어. 나는 이미 죽었다. 왜 날 이곳으로 불러낸 거지? 김태수의 목소리는 허물어져가는 존재의 절박함을 담고 있었다. 이강은 차분하게 대답했다. 김태수 씨, 당신은 생전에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 죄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제 진정한 속죄의 시간입니다. 이강의 말은 깊은 밤의 고요 속으로 스며들었다. 그의 표정은 냉정하고 결연했으며 그의 목소리는 무덤의 침묵을 깨뜨리며 울려 퍼졌다. 김태수는 그 말에 잠시 침묵하며 자신의 운명을 직시하는 듯다. 주변의 공기는 더욱 차가워졌고 달빛은 묘비 틈새로 비치며 그 순간의 심연을 조명했다. 이강은 김태수의 영혼을 진정한 속죄로 이끌 준비를 하며 그의 존재가 가진 깊은 어둠을 직면했다. 이 순간은 과거의 잔혹한 범죄와 현재의 정의 사이에서 긴장된 대화를 열었고 이강은 그 대화의 중재자로서 그의 행동이 불러올 결과를 심사숙고하며 깊은 밤을 지켜보았다. 깊은 밤의 어둠 속에서 이강은 격렬하게 저항하는 김태수의 영혼을 진정시키기 위해 추가적인 주문을 사용했다. 묘지의 쓸쓸한 바람이 소리 없이 휘몰아치며 김태수의 시선은 공포와 반항으로 어지럽게 흔들렸다. 나는 정말 끔찍한 짓을 많이 했어. 나도 모르게, 아니 알면서도 피해자들의 고통을 무시했었지. 김태수의 목소리는 점차 잠기며 그의 과거 행동에 대한 인식이 서서히 깊어졌다. 이강은 차분하고 냉정한 목소리로 김태수에게 그의 죄를 하나하나 상기시켰다. 그의 말은 김태수를 둘러싼 차가운 공기와 함께 무거운 진실을 전달했다. 당신의 행위는 수많은 생명을 파괴했습니다. 당신이 남긴 상처는 이제 당신이 짊어져야 할 부담입니다. 김태수의 얼굴은 눈물로 얼룩졌고 그의 몸은 고통 속에서 떨었다. 제가 저지른 일들을 생각하면 이제 와서야 제 영혼이 얼마나 무거운지 느낍니다. 죽음 이후에도 이런 고통을 겪어야만 했네요. 제발 저를 다시는 불러내지 마세요. 저는 이제 가서 제대로 된 속죄를 하고 싶습니다. 이강은 그의 진심 어린 반성을 느끼고 주문을 외우며 김태수의 영혼을 평화롭게 빛 속으로 돌려보냈다. 김태수의 형상은 서서히 희미해지며 묘지의 안개 속으로 사라졌다. 이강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자신의 행동이 가져온 변화와 영혼의 평화에 대해 깊은 성찰에 잠겼다.
이 사건 이후 이강은 자신의 능력을 더욱 신중하게 사용하기로 결심했다. 그는 잃어버린 영혼들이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돕는 데 집중하기로 했다. 그의 이야기는 법과 정의, 그리고 죄와 속죄에 대한 깊은 탐구를 계속하며 그가 걷는 길은 많은 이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교훈을 주었다. 이강의 모습은 밤하늘에 떠있는 달처럼 고요하고 신비로워 그의 존재감이 어둠 속에서도 빛나게 했다.